안녕하세요. 코인 분석단 훈이입니다. 유월 일일 히든 종목 미버스 코인 약 사백 퍼센트 수익 나와줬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금일 살펴볼 코인 솔라나입니다. 현재 솔라나 업비트 기준 이십만 원대 가격 형성하고 있는데요. 솔라나 또한 전고점 사십오만 원 대비 약 오십 퍼센트 이상 조정받아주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트상 지지 저항 구간의 빗각을 보시면 현재 지지 구간을 이탈하여 하락 추세가 더 강한 모습을 차트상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다음 매수를 받아서 반등을 노려볼 자리는 이 아래 하단부 지지 구간의 빗각을 밟는 순간에 매수를 노려볼 수 있겠죠. 기술적으로는 이 오십일 선이 이백일 선에 근접하여 골든크로스 형성 직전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런 형태는 주로 중기 상승 전환 신호로 시장에서 많이 인식하고 있죠. 요약하면 단기 지지선 구간이 현 구간이고 단기 저항선 부근은 이 빗각 이십이만 원에서 이십육만 원 사이로 보여집니다. 강한 저항은 이십칠만 원대에 매물대가 몰려있고요. 알에스아이 기준 약 오십에서 육십 대로 아직 과매수 구간은 아닙니다. 또한 업비트와 빗썸 거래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 반등의 탄력을 받을 여력도 보여집니다. 이러한 타점과 정보 또한 저희 정보방에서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제공 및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혼자 이미 뜬 뉴스 호재에 매수하셨다가 고점에 물리셔서 고된 나날들 보내지 마시고 미리 정보 습득하셔서 좋은 결과 도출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솔라나는 현재 여덟 개사에서 현물 이티에프를 경쟁 중이라고 합니다. 블룸버그 이티에프 분석가들은 에스이씨 승인의 가능성을 최대 구십 퍼센트로 상향 조정함으로써 현존하는 알트코인 이티에프 심사 중 가장 높은 확률을 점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 staking 이티에프가 포함된다면 이더리움의 사례보다 더 나은 자금 흐름을 기대해 볼 수 있다고 하니 솔라나 홀더분들 혹은 매수 예정, 예정자분들은 흐름을 잘 읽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은 다른 무엇보다 이 정보가 생명입니다. 장이 안 좋을 때에도 항상 급등하는 코인은 나오고 있고 이걸 잡을 수 있는 건 개미 투자자 입장으로선 운과 정보밖에 없습니다. 투자를 항상 운에 기대어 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한 발 앞서 드리는 정보들로 시장을 대해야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저희 정보방에서 드리는 히든 종목은 딱 삼십 분에게만 선착순으로 공개해드리고 있으니 이 영상 보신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 이오칠공 사오팔구 번으로 문자 분석이라고 보내주시면 선착순 삼십 분께 히든 종목 정보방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 기회 놓치지 마시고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랍니다.